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 맨션 시뮬레이터 건물주 되기 시뮬레이터입니다. 제가 돈을 아주 아주 많이 벌어서 로블록스에 이 땅을 한 200 로블록스나 주고 샀거든요. 보이시죠? 이 넓은 땅. 여기 농사를 지으려고 했는데 주변에 보니까 다 저렇게 집을 지어가지고 건물주가 돼서 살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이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 여기서 열심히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dropper로 얼마 모았지? 132원 모았는데, 자, 여기로 돈 먹어주고, 야, 그리고 더 빨리 돈을 벌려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dropper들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제가 이제 돈을 그래도 조금 모아놔가지고 시작하기 전에 한 번에 3개 이렇게 뿅뿅뿅 만들어버리고, buy mega upgrader 150 로블록스, 여기 보면 buy mega dropper 80 로블록스 이렇게 있네요. 오, 되게 비싸다. 여튼 이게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라면 여기 땅 주인, 원래 주인한테 왠지 모르겠지만 로블록스를 또 해가지고 돈을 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땅 사느라 내가 돈을 다 써가지고 전재산 남은 건 지금 이거 칼 하나밖에 없어요. 전재산 다 털어서 산 거거든요, 사실. 자, 이거 돈 또 먹어주고, 울타리 사기. 야, 울타리 완전 필요해. 이거 가끔 토끼 같은 거 넘어올 수도 있거든요. 주변에 보시면 다 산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 내가 건물을 지어도 입주할 사람을 찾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여튼 제 전재산 털어서 샀지만 그거는 나중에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보자. 야, 그래도 dropper 3개 만드니까 돈이 꽤 빨리 벌리는걸? Upgrader 80. 좋아. 이거 하면은 업그레이드 되는 거겠지? 뭐 요거 dropper들을 이렇게 하고 돈 또 이렇게 낼름 먹어주고, buy ground. 이거 뭐지? 그라운드가 뭐지? 뭐야! 아니, 나 평지집 짓고 싶은데 누구 마음대로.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이게 이렇게 되면 <laughs> 아, 나 평지집이 좋아. 나 오르막길 싫어. 아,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버려. 아, 진짜. 자, 좋아. 그래도 이렇게 길도 이렇게 세워주고. 야, 근데 이거 집이 되게 이쁘게 되는데? 내 인테리어 감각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디 보자. 게이트 2,000원? 여기 보자. 이거는 드라이브, 이거 주차장이죠. 주차장 1,500원. 아, 너무 비싸. 언제 저 돈 다 모으지? 아, 좀 걱정되는데. 이건 뭐냐? 아, 여기 이제 뼈대를 이렇게 세워주고, 이것도 나무들입니다. 이제 또 정원이 예뻐야지 집에서 살 맛이 나잖아요. 풀도 이렇게 심어줬고, 우선 집을 좀 지어야 되지 않을까? 길 깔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계단. 아, 계단이 아니라 층 샀다. 층 사고, 여기가 계단이네. 계단. 오, 이 계단에서 물도 들어와! 영화관 같아, 영화관. <laughs> 여러분, CGV나 메가박스 가면 이렇게 계단에 이게 전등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 위쪽에 보면은 또 업그레이드 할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dropper에서 돈을 또 먹어주고, 위로 올라가가지고 벽이랑 이런 걸 좀 세워야겠어요. 야, 이거 다 만들면 이거 집들이 해야겠다, 집들이. 벽도? 벽. 됐어. 야, 잠깐, 문이 없어.
에? 앞문. 와, 문 봐! 유리문이야, 유리문. 야, 근데 <laughs> 보세요. 와, 집 되게 멋있다. 들어가 볼까요? 아무것도 없다. 텅텅 비었다. 거의 이건 뭐 세트장도 아니고 <laughs> 좀 어이없는데. 자, 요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문 앞도 이렇게 빨리빨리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쁘죠? 왠지 모르겠지만 집 건설하고 이런 것보다 지금 잔디 심고 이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이 게임은. 이거 돈 먹어. 아, 오케이. 돈 먹어줬고 다시 위에 가가지고 또 업그레이드를 쇼숑 하도록 합시다. 아, 여기 근데 벽이 다 만들어진 것도 아니네. 여기 딱 문 옆에만 만들어졌네. 창문. 창문도 중요하죠. 왜냐면 집이 답답하면 안 되거든요. 자, 여기는 주방. 주방 바닥, 그 다음에 주방, <gasps> 아니 주방 설비 이거 한 번에 다 들어와? 이거 은근 게임이 해잔데? 대박. 이거 냉장고만 해도 이거 현실에서 살려면 한 100만 원이 있어야 되는데 대박이네. 여기 칼도 있고 믹서기도 있고. 근데 천장이 없어요, 아직 저희 집은. 저희 집은 이제 천장을 안 만들 거예요. 천장을 안 만들고 이제 밤하늘과 이제 비 내리면 비 맞고 바람 불면 그냥 바람 부는 대로 살고 그런 좀 자연주의 건축으로 할 거거든요. 절대 제가 거기까지 돈 모을 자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자, 이 문도 다 뚫어놨어요. 이제 손님을 환영하는 거죠. 이제 천장 없는 집을 구경하러 와라. 좀 이런 느낌으로 갈 거거든요. 책상도 사주고 또 손님들 와야 되니까 식탁 사주고, 자, 여기 이거는 화로. 아, 화로 멋있네. 자, 이 화장실 문 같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실. 아, 또 좋아, 좋아, 좋아. 야, 이 정도면 그냥 손님 다 와도 되지 않냐? 야, 근데 여기는 왜 바닥에 구멍이 있는데? 뭐지? 여기 한번 내려가 볼까요? 오, 여기 지하실이야. 여기에 보면은 무기방 만들기라고 되어 있는데 3,500원이나 있어야 돼. 근데 이 주변 다 어두워갖고 하나도 안 보여요. 우선 좀 무서우니까 위로 올라가고 나무를 또 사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아, 비밀문. 아, 비밀문은 8,000원이나 있어야 돼? 대박이네. 비밀문 만드는데 8,000원이면 저거는 그냥 저 문 만들기 전까지는 비밀이 아니겠는데? 다 그냥 아, 여기 무기방 있네? 이렇게 다 알겠는데? 좀 이상하긴 하지만 또 돈을 먹어주고. 야, 근데 돈 먹는 데가 저 마당에 있어가지고 은근 되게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되네. 이 칼은 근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제 전재산에서 딱 남기고 싶은 게 저 이제 풍선 칼 하나였나봐요. 여기 보면은 어디 보자. 여기 보면은 2층 만들기, 여기 계단 만들기거든요. 저거는 이제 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드로퍼 하나 더 만들고, 이게 400원 있어야 되네. 근데 뭐 이제 하나 더 있으니까 그래도 돼. 여기 보면은 여긴 체육관입니다. 체육관 만들기 싫은데 나 운동 안 하는데. <laughs> 나 어느 정도 이 집의 설계도대로 아, 집을 만들어야 되나봐요. 아, 정말 귀찮게 말이야. 어? 어차피 운동하지도 않는데 체육관을 왜 만들어야 되는 거야 나는. 아, 괜찮아. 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부동산에다가 팔자.
아니면 월세 같은 걸로 해가지고 입주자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창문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뼈대는 거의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은 와이드 창문으로 해가지고 태풍 불면 좀 무섭긴 합니다. <laughs> 창문 하나 깨지면 이거 다 깨져요. 이거 창문 다 이어져 있는 거거든요. 이 태풍 불거나 누가 돌 던지거나 해가지고 창문 하나 깨지면 여기 창문을 다 갈아야 돼요. 이 집에 있는데. 아, 여러분 어때요? 그래도 끌리지 않습니까? 끌리죠? 여러분 혹시 이 집에 입주하실 분은 010-1234-5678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프레스기. 아, 또 중요하지. 사고 이거 런닝머신 슉슉슉슉슉슉 달려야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덤벨. 아, 무슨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맨션이 아니라 혹시 이거 그 뭐지? 체육관 만드는 시뮬레이터냐? 이거 맨션이 아니라 무슨 체육관 만드는 시뮬레이터 같은데 이거 덤벨이 이만큼이나 있으면은 이거 돈 받고 <laughs> 회원 모집해가지고 <laughs> 그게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보세요. 이거 천장 없는 집의 장점이 이거예요. 이렇게 위만 <laughs> 올려다봐도 태양이 보이고 이제 맑은 하늘 이런 게 보입니다. 야, 이제 또 밖에 나가가지고 이거 돈 먹어주자. 야, 돈 얼마나 모았을까? 500원이나 모았다. 대박. 은근 빨리 모이는데? 여기 이거 500원으로 좀 이거 dropper랑 업그레이드하고 옆에 있는 거의 완성된 집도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리빙 룸, 여기가 거실이거든요. 거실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TV 사주고 그 다음에 테이블 사주고. 아, 잠깐만, 나 dropper 사야 되는데. 아, TV랑 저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dropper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 야, 어떡하냐? 아, 뭐 괜찮아요. 어떻게든 되겠죠? 자, 소파도 사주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아우, 소파 편해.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아, 이거 소파 좋네. 이거 소파 어디 거냐? 이거 브랜드, 아, 브랜드는 광고가 안 들어왔기 때문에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건 돈이 지금 이제 모자라나 봐요. 돈이 모자라면은 밖에 나가가지고 돈 한번 먹어주고 옆집 구경 가자. 또 이 이웃사촌이 됐는데 인사도 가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야, 저거 집 큰 거 봐라. 진짜 멋있다. 이렇게 슬쩍 해가지고 구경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집 뭐하는 곳이냐? 아, 못 들어가! 여러분, 남의 집 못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밖에서 보면은 여기 dropper도 있고 계단도 있고, 저기는 2층이랑 저건 뭐지? 아, 수영장? 수영장도 만들 수 있나 봐. 대박. 아, 저분 뭐야? 아, 우리 이웃사촌 스타일 장난 아니게 멋있는데? 뭐지? 패셔니스타가 같이 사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집에 가서 슬슬 돈을 벌어가지고 집을 다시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죠? 야, 돈 얼마나 모았냐? 500원 모았다. 이제 dropper 하나 더 살 수 있겠다. 좋아, 좋아. 야, 잠깐만. 오! 트로피! 아, 제가 또 받은 상 이렇게 딱 전시를 해놓고 여기 dropper 하나 더 설치해주고. 야, 근데 여기에 있는 dropper는 어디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지? 바닥으로 내려가는데 여기? 뭐지 여기? 응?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나? 오! <laughs> dropper가 다 이어져 있어! 아, 그런 거구나! 아, 바닥이 뚫려 있어가지고 나 깜짝 놀랐잖아. 아, 여러분 dropper가 다 이어져 <laughs> 있습니다. 아, 저기로 내려가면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집 구경 오실래요? 구경 오실 거예요, 말 거예요? 지금 칼 들었습니다. 이분 날 아시는 분 같은데? 인사해야겠다, 나도. 안녕하세요. 제 팬분이신가봐요. 또 나의 인기가, 또. 아니, 혹시 저희 집 근데 사실 생각 없으세요? 저희 집 이거 돈 500원 주시면 제가 이 집을 다 팔겠습니다. 어떠시죠? 아, 저 팬분, 저분한테 한번 집을 잘 해갖고 팔아봐야겠어요. 자, 여기 복서백도 놔주고, 여기는 발코니라고 하는데, 발코니. 오! 오, 아, 여기 수영장 만드는 데다. 아, 근데 여기 설계도 처음 만든 사람은 무슨 운동 덕후인가 봐, 운동 덕후. 제가 그리고 좋은 방법을 알아냈어요. 이제 딱 돈을 먹으러 갈 때 저기 계단으로 내려가지 말고 <laughs> 여기 dropper로 해가지고 가만히 있으면은 돈 먹을 수 있는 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좋죠, 여러분. 이걸 알아낸 사람은 아마 전 세계에서 나 하나일 것 같아. 1,000원이나 모았는데? 1,000원으로 2층은 절대 안 만들 겁니다. 왜냐면 2층 만들면은 천장이 생기잖아요. 저희 집 컨셉은 천장이 없는 게 컨셉이니까 2층은 절대 만들지 않겠습니다. dropper가 550원. 아, 야, dropper 그럼 하나 더 사고, 여기 강아지고. 이건 뭐 한 거지? 아, 이거 그 해변가에서 눕는 그 썬베드? 그런 것도 사주고, 루프. 아, 야, 잠깐만! 천장. 아, 여기는 천장 없어요. 여기는 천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비가 오면 여기에서 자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또 뭐지? 수영장인가? 물은 못 사는 건가? 저기 또 손님이 또 오셨는데? 아, 저희 집 보고 가세요. 고객 여러분, 저희 집 보고 가세요. 저희 집 보고 가세요. 저희 집 보고 가세요. 아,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하반신을 자동차로 하고 다니는 게 유행인가 봐요. <laughs> 아, 나 지금 유행이 뒤떨어지고 있나 봐. 불안한데. 자, 또 이제 돈을 먹어주고 수영장 만들어가지고 저기 앞에 저희 집 구경하러 오신 분들에게 돈 받고 팔겠습니다. 자, 여기 수영장에 이제 물 채웁니다. 여러분, 물 채웁니다. 호잇! 오, 대박! 얘 수영할 수 있냐? 오, 수영할 수 있어! 왠지 걸어다니는 것 같지만 전혀 수영하는 게 아니라 걸어다니는 것 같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수영도 할 수 있고 좋은 집이에요. 야, 이제 집 여기 더 만들 거 없나? 야, 아쿠아리움 이건 뭐지? 오! 수족관도 있어. 야, 뭐야 여기? 어? 오, 뭐야 이거 물고기랑 니모랑 뭐지 이거는? 또 아귀 같은 것도 있는데? <laughs> 여튼 야, 이제 다 만들었나? 저기다. 이거까지 하면은 이제 아마 다 만든 걸 거야, 1층은. 오, 여기 또 정원도, 집안의 정원도 벌레 겁나 생기지만 이쁜 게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천장 없는 집 완공한 거고요. 전혀 덜 만든 게 아니라 완공을 다 한 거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희 집? 제가 이 집을 5천만 원에 팔 거거든요. 제가 이제 투자한 거에 비하면 아주 싸게 판 거예요. 5천만 원에 팔 테니까 여기 돈도 자동으로 벌리는 집입니다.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제발 망한 집, 망했대. 아, 이 제 멋있는 집, 제가 인테리어한 초초의 집 사실 분 있으면 010-1234-5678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